오늘 우선 한국에서 오신 차민지 양, 차민지 양이 박사입니다. 네, 우리, 네,
박사학위 이미 받으신 거예요?
네.
네.
<laughs>
그러면 의과대학을 나왔어요?
네, 의과대학에서 이학 박사를 나왔어요.
어, 의학 박사.
아, 메디컬 닥터예요?
아니요, 피에이치디예요. 메디컬이 아니고.
어, 그러면 의학 박사가 있고 이학 박사가 있고 그래요?
어.
네.
어, 우리 잠, 잠깐 본인 소개를 좀 하도록 저기를 할까요? 우리 우선 환영하는 박수를 한번 쳐주세요.
네. 네, 저는 연세대학교에서 박사 받았고요.
음,
이월 달에 졸업했고요. 그 경기도 구리에 있는 토평교회 출석하고 있었습니다.
음,
저희 아버지하고 어머니는 교회에서 장로 집사직으로 이렇게 섬기고 계시고, 저는 청년회 열심히 하고 <laughs> 찬양대 열심히 하다가 그, 네, <laughs> 어쩌다 보니까 오게 됐어요.
음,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그러면 어, 앉으세요.
네.
졸업하기 전에는 어디 직장 생활은 안 했어요?
아, 저는 그 세브 연세대 안에 세브란스 병원에서 심혈관 연구소에 계속 있으면서 공부하고 일하고 했어요.
음, 음, 그래요.
아,
네. 박사학위 받으신 거 축하하고, 그럼 여기, 네, 우리 워슈에 오게 된 것은 어떤 누가 교수님이 추천을 했나요?
어. 일하면서 공부하면서 와.
아니면 본인이 이렇게,
네, 제가 그냥 해서
아,
예, 그 여기서 우리 인터넷 저기를 통해서
네, 인터넷에서 보고 네, 메일 보냈더니 이제
사람 필요한 거를 apply를 해가지고, 예,
아,
인, 예, 인터넷으로 인터뷰하고
예.
음, 음.
오게 됐습니다.
인, 인터뷰도 인터넷으로 했어요?
예, 그 화상 전화로.
어, 그렇구나.
오, 지금 좋은 세상이에요.
네.
와슈가 굉장히 좋은 학교잖아요.
네.
그럼요. 네.
음, 환영합니다.
아무튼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아, 저희 꽃사진을 보면서, 네,
아이고, 그건 무슨 꽃이 그렇게 이뻐?
이거는 사실 작약이에요. 근데
어?
창이야?
꽃이 웃는 것 같은 그런 저희가 들지 않을까요? 환하게 하늘하늘, 그렇죠? 이런 복된 안식일인데 밖에는 비가 와서 날씨가 좀 찢어졌습니다. 제가 지난 안식일에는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에 나오는 씨 뿌리는 비유에 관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마가복음 사 장에 보니까 예수께서 바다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근데 사실 갈릴리는 바다는 아닙니다. 호수지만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렇게 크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는 어디 뿌려졌다 그랬죠?
길가.
길가. 둘째는 가시밭, 또 예, 돌밭, 그리고 좋은 밭도 있고, 그러죠?
가시밭, 좋은 밭도 있고, 돌밭.
예, 우리 올 한 해 말씀의 씨앗이 좋은 밭에 떨어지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영혼의 결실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온종일 가르치시고 아픈 사람들을 치유하시는 일로 하루가 저물었습니다.
음.
근데 그때 바로 갈릴리, 여기는 바다라고 되어 있었는데 사실은 디베랴라고도 부르고 게네사릿이라고도 부르고 이 지명 이름을 따라서 그렇게 불렀었습니다. 근데 이 갈릴리 호수는 북쪽에는 헤르몬산이 있어요. 그리고 이 지역 전체가 산이 그렇게 별로 없고 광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그 메마른 사막 지역을 어떻게 해가지고 농사를 짓죠? 아, 저 뒤에 나가 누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관개 시설을 다 했습니다. 물을 줘가지고 거기 야자나무를 심고, 그리고 예, 채소를 가꾸고 꽃들을 심고 하는, 그래서 수확을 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여기 갈릴리와 사해를 이어주는 강이 무슨 강이에요?
홍해?
아니고 요단강이라고. 안 들어보셨어요?
네.
그렇죠. 요단강이 있었죠. 근데 <clears throat> 오늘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광풍이 일어날 때라는 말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먼저 기도하는 마음으로 성경 본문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 시작! 그날 저물 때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저희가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부딪혀 배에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저희가 그러면서 삼십팔 절부터 보면 여기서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내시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가로되 선생님이여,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어떻게 되라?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어떻게 되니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저희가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저가 뉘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고 하였더라. 오늘 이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광풍이
광풍이 일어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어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갈릴리 북쪽의 헤르몬 산에서 찬바람이, 산바람이 저녁이면 갈릴리를 향해서 불어내려옵니다. 그런데 사막의 뜨거운 바람과 찬바람이 만나면 거기 한냉 전선이 형성되면서 뭐가 일어난다고요?
광풍.
광풍이라 그랬어요. 거기 민지양 영어 성경 가졌는데 광풍이 영어로 뭐예요? 어쩌면 요즘으로 말하면 토네이도, thunderstorm.
Thunderstorm? 네. 음.
그런 thunderstorm은 우리의 그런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아마 crazy wind 뭐 모르겠어요. 예. 그런 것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폭풍, 폭풍, 폭풍.
예. 스톰이라 그러죠. 그렇죠?
예. 예.
영어로는. 예. 근데 바로 삼십칠 절에 보니까 광풍이 일어나서 물결이 배에 어떻게 되었다고요? 가득하게 되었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어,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갈릴리는 진짜 큰 태평양 같은 대서양 같은 바다였습니까? 아니면 내륙에 있는 호수였습니까? 제가 이걸 찾아보니까 갈릴리는 에, 이렇게 뭐라 그러나요? 고도, 해발 고도, 해수면에서 해수면보다 이백 미터가 낮은 지역이에요. 그런데 이게 큰 호수에서 아무리 그래도 헤르몬산에서 불어오는 바람과 이 사막의 뜨거운 바람이 만날 때 광풍이 일어나는데 어떻게 배에 물결이 쳐가지고 물결이 배에 가득할 정도로 그렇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을 당해보신 적이 있어요? 배를 타보신 적이 없어요? 저는 한번 울릉도에 갈 때 배를 한번 타봤어요.
타박.
그리고 제주도에 갈 때 배를 한번 타봤어요. 야, 여러분 뱃놀이 하는 게 좋아요, 나빠요? 영성님.
재밌죠?
예, 좋아요. 아주 기분 좋은 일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어우, 큰 배를 타고 바다를 갔더니
파도 이긴 거.
멀미,
어느 정도 지나가니까 바람이 불고 배, 배가 이렇게 롤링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저기를 하면 그때 어떻게 될까요?
멀미,
멀미가 나요. 어떻게 밥을 먹을 수도 없고 그냥 막 골치가 아프고 어지러운데, 야, 이건 뭐 울릉도 관광이 아니라 제주도 다 그만뒀으면 좋겠다. 근데 이거는 그런 폭풍이 아니라 뭐라고요? 광풍이라는 건 뭐예요? 그 광자가 뭐예요?
그게 아니고요.
미치,
강풍.
미친 바람이 불어.
음,
와, 그런데 인생에도 그런 경우를 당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예?
세상에 나무도 막 <laughs>
있어요. 예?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무엇인가 하면 여기서 이 배는 뭐예요?
싸움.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는 노정이. 그리고 이 바다는 뭐예요? 마치 세상과 같다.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때를 따라서 순풍에 돛단 것처럼 잔잔할 때도 있어요. 그런가 하면 이렇게 배가 뒤집힐 정도로 광풍을 만날 때도 있다는 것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배에 누가 계셨는데요? 예수님이 계셨는데 예수님이 계심을 잊어버리고 제자들이 홀로 스스로 구해보려고 어, 그 광풍과 바람과 파도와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싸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까? 어려움을 직면할 때, 곤란한 문제에 빠지게 될 때 예수님께 구하기보다는 나 스스로 이 문제를 좀 해결해 보려고 한간 힘을 쓰다가 지치고 쓰러질 때가 있습니까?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메시지는 마가복음 사 장에 주는 핵심적인 기별은 무엇이냐면 풍랑일 때 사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다 같이 좀 따라 읽어주십시오. 어찌 믿음이 없느냐?
어찌 믿음이 없느냐.
예수님께서 계실 때 제자들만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도 저도 이 광풍을 만날 때 예수님이 배에 계시지만 나 혼자 싸우다가 지치고 정말 어려움을 당할 때가 얼마나 많았어요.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라고요? 어찌 뭐가 없느냐?
믿음이 없느냐.
믿음이
믿음이 없느냐?
음.
이것이 바로 오늘의 핵심적인 기별이에요. 그러면서 두 번째로는 광풍이 오면 이렇게 폭풍우가 몰아치면 누가 충신인지, 누가 진짜 친구인지, 누가 믿음이 있는 사람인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좋을 때는 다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정말 어려운 시련에 부딪히게 되면 누가 충신인지, 아, 누가 믿음이 있는지, 그리고 누가 진짜 친구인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그렇습니까? 그리고 학교에서 친구들 사이에서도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정말 어려움이 닥치게 될 때 시련 속에서 우리는 진주를, 그리고 보석 같은 정금 같은 사람이 누가 귀한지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어려움이 우리에게 이르러 온다 해도, 네, 여기 이렇게 기록했어요.
보셨네.
우리 수중에 빵 한 조각이 있는 한 하늘의 만나를 찾지 않는다.
음,
그렇습니까?
너무 쉽게 보셨는데.
그럽니다.
<laughs>
그러면서
뭐 이런 먹고 싶잖아.
이렇게 기록하십니다. 우리 수중에 동전 한 푼이 있는 한 우리의 죄짐을 주님께 내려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문제를, 우리의 사정을 주님께 내려놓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아멘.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은혜를, 그분이 주시는 구원을 오늘 소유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그러는 가난한 심령이 여기 자리를 함께 하신 교회와 성도들의 믿음과 심령이 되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렇게 광풍이 불고 그리고 배에 물결이 덮치게 될 때 제자들은 뭘 깨닫습니까? 성난 폭풍우 앞에서 사람이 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물이 조금 들어올 때는 어떻게 해요, 집사님? 지하실에 물을 퍼내면 돼요. 그런데 장마가 져서 계속 들어와서 점점 점점 차 올라오면 어떻게 해요? 손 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누구 찾아요? 아이고 하나님,
아니, 저 같은 경우는 그 앞에 하나님 항상 찾는데 막상 그렇게 되니까 이 손에 안 잡히더라고 일이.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럼요. 성난 폭풍 앞에 인간은 어떻게 해요? 무력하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내가 그래도 내가 그렇죠? 그런 저기를 가지고 살아왔는데 오늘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팔 절에 보면 문제는 마가복음 사십팔 절에 고물에서 뭐 하시는 예수님이요? 네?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보리떡 다섯 덩어리와 물고기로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 중풍병자를 그리고 앉은뱅이를 소경을 고쳐주신 그 예수님이 어디 계신데? 여기 이렇게 주무시는 거예요. 고물이 어디에? 배 뒤편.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그 예수님을 뒤늦게서나마 발견한 것입니다. 그를 깨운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요청하기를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아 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야, 이 기절은 다 같이 좀 따라 읽어주십시오. 우리의 유일한 희망은 누구에게 있다?
유일한 희망은 예수님에게.
예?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멘.
아, 부모님들이 도움이 될 때 있어요. 선생님이 우리 후견인이 될 때가 있어요. 친구가 우리의 뒷배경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정말 광풍이 일어나면 우리가 우리의 소망은, 우리의 바람은, 우리의 믿음은 오직 누구에게 있다고요?
예수님.
예수님에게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염성자 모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정말 딸내 집이 사우가 해보려고 그래 나한테. 그리고 내가 가면, 예? 나는 경험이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돼요? 하, 벽에 부딪혀. 제자들이 희망이 예수님에게 있음을 발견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염성자 모친의 소망이 되게 되시기를, 믿음의 근원이 되게 되시기를, 구원이 되게 되시기를 충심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일어나셔서 바다더러 이르시되, 누구더러 이르시되? 문제가 어디서 일어난 거예요?
세상.
바다에서. 물결에 있다. 폭풍에게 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다 같이 따라 읽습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일로 와라.
네. 예수님께서 큰 소리를 지르셨을까요? 아니에요.
잠잠 고요하라고 말씀하실 때 그 바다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난 파도가 잔잔하여졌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변화되는 것을.
아멘.
그리고 제자들이 어떻게 됐어요? 이제 살아나는 생생한 경험을 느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숫자는 많지 않지만 예수께서 오늘 우리 세인트루이스 교회의 문제를 그리고 사정을, 형편을 이천 년 전 갈릴리 바다를 잠잠케 하셨던 것처럼, 고요하게 하셨던 것처럼 그런 문제 해결과 구원과 은혜와 축복이 사랑하는 우리 교회, 교회와 성도들의 개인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교회의 문제 해결이 되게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어저께 저는 안식일학교 교과를 공부하면서 이런 사실을 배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한 예배란 무엇입니까? 무엇을 위해서 오늘 안식일 예배에 여러분 참석하셨습니까? 진정한 예배는 첫 번째, 거룩한 시간에. 거룩한 시간이 언제예요? 그것이 바로 안식일인 것입니다. 거룩한 장소에서. 거룩한 장소가 어디예요? 교회인 것입니다. 성전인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분을 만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아, 오늘 요것을 종합적으로 이루고 있는 장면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제자들이 광풍을 만나서 갈팡질팡 어쩔 줄을 모를 때 바로 예수님께서 주무시는 것을 깨워서 일어나셔서 성난 파도를 향하여 잠잠하라, 고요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테시아 집사님의 문제가, 광풍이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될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오늘 차민지양의 복잡한 문제와 사정들이 광풍을 잠잠게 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의 실마리를 얻게 되시기를 충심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가정에 그리고 우리 교회의 모든 문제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거룩한 시간, 거룩한 장소에서 거룩한 분을 만남으로 진정한 예배와 찬양과 경배가 이 복된 안식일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의 축복이 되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사 장 사십 절에 이렇게 기록하십니다. 우리 본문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믿음이 없느냐?
이게 바로 오늘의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기별입니다. 광풍이 일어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는 것입니까? 거기서 잔뼈가 굵은 베드로도 요한도 야고보도 광풍을 보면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지 못하고 무서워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어찌 뭐가 없느냐? 믿음이 없느냐? 오늘 제자들의 믿음이 어디 있었습니까? 삼 년 반 동안 따라다니고 말씀 듣고 기적을 행하던 그런 능력이, 그런 믿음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주무시는 예수님을 우리 교회에서, 우리 집에서, 내 안에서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움으로 잠잠하라, 고요하라고 말씀하실 때 광풍이 바다가 순종해서 잔잔해졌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과 저의 모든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될 수 있는 행복한 안식일, 복된 안식일, 거룩한 은혜와 믿음의 축복이 되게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그때 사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십니다. 저가 뉘기에 바람과 바다도 어떻게 하는 거?
순종하는.
순종하는 거. 이야, 그때 제자들은 큰 교훈을 얻었습니까?
아멘.
잊어버릴 수 없는 놀라운 경험을 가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찬양인 것입니다. 감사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읽고 넘어가지만 사실은 제자들은 어떻게 될 뻔했어요? 예? 죽을 뻔한 거예요.
아, 그런 경우에 예수님이 그들의 구원이 되신 것입니다. 은혜와 축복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을 되찾게 된 시발점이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어려움이, 우리의 고난이, 우리의 아픔이 우리의 믿음을 회복할 수 있는 믿음의 시발점이 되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복된 안식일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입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의 결론을 삼고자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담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라. 여러분 아멘입니까?
아멘.
아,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뭐 하는 거? 아, 난 뭐야? 내가 하는 일은 왜 이렇게 안 되지? 왜 나만 광풍을 만나는 거야? 아니라 어찌하여 불안하여? 그러면서 말씀을 기록하시기를 시편 기자는, 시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찬송시입니다. 그리고 찬양입니다. 너는 누구를 바라라?
하나님을
하나님을 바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일주일 살 동안 제자들이 예수님을 바랐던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는 신앙이 오늘 우리의 믿음의 회복이 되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분께서는 우리의 뭘 도우신다고요? 얼굴을 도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체면을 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굽어 살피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축복을 인하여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영광 돌리시는 우리 세인트루이스 교회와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저희가.